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가로시, 그 상대는 안녕 로보경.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그래, 카, 카드 뽑는 거. 그래, 카드 뽑는 거 정도는 하나, 아니야. 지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살아남지 못하리.
홀수기사를 잡을 수 있을까? 어, 잔상. 잔상 있으면 잡지. 홀수기사가 얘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아, 아니구나. 일 턴 동안 은신이구나. 난 또 여러 턴 은신이라고. 아이, 잠깐만. 피 일밖에 안 달잖아. 에이씨. <laughs>
빛의 힘을 의지하고 우린 싸운다.
아이, 젠장. 콩을 해야 되나?
룩타 로갈.
죽이겠지? 아, 이거, 이거, 이거 조금 애매하다. 이거, 이 칼 좀 애매하네요. 이 칼은 못 쓰겠다. 이 칼 빼야겠어요. 이 칼은 좀 쓰기 되게 애매합니다, 지금. 크, 죽여버렸네, 씨.
비가 와도 눈이 내려도 비켜!
아, 이 칼은 애매해.
룩타 로갈.
이 칼, 이 칼 바꿔야겠어요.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비가 와도 눈이 내려도
아, 이 칼 바꿔야겠다, 이거, 씨.
비켜! 비켜!
룩타 로갈.
피가 쓸데기 없는 애들한테 계속 일씩 다니까 별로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오호.
요거를 일단 죽이고요. 얘도 죽이고요. 요거 나가고 요렇게 나가면
킬리어스를 위하여.
대박. 일단 요 대군주의 채찍은 지금 별로 안 맞는 것 같아요. 얘는 빼겠습니다. 아이, 침묵 걸어버리냐, 씨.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대군주의 채찍은 별로 맞지 않는 것 같으니까 빼고요. 속공.
난 사납고 빠르지. 받아라.
비켜!
공격! 귀가 있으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
코뿔소의 호는 좋은 것 같다. 아이, 칼 뽑아버리네. 칼 뽀개는 게 없는데, 씨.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마니 전투곰! 어, 잘하면 홀수기사 잡을 수 있겠어. 아, 이번에 변신하겠다. 레벨업 할 수 있겠네요. 이번에 레벨업. 레벨업 있으면은 애매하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레벨업. 자, 이 레벨업을 한 방에 다 잡을 수 있을까? 흠흠.
성문을 지켜라! 내게로!
죽여야겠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요쯤에서 이제 좀 좋은, 여기 저기 좋은 거 많은데 왜 하나도 안 나오지? 좋은 거 좀 하나 나와주지? 야, 요 칼은, 음, 이 칼은 좀 애매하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설마 또 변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니지? 아마니 전투곰.
아이씨,
선택할 수 없는 대상이다. 루타 로갈!
얘 때려버릴까? 진짜 이제 좀 더 못 때리잖아.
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
아, 잠깐만. 내가 질 수도 있겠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야, 피해. 잠깐만, 이거 삼. 이거 하나 뽑을 수 있네? 하나 뽑자. 아이, 이런 게 나오네.
루타 로갈!
자, 마지막. 어, 이겼어. <laughs> 홀수기사를 잡다니. 어, 그리 나쁘지 않은데?